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마르코가 전한 수난복음을 들으셨습니다. 이 수난복음은 꽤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아마도 한 천 이삼백 년, 한 삼사백 년 전에 시작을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많은 곳에서 연극처럼도 막 꾸며지고 그렇기도 합니다. 오늘 이제 수난복음은 꽤 긴데 이렇게 가만히 묵상하듯이 듣고 있노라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 이름을 붙일 수 있다면 구원의 드라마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 근데 드라마가 재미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 끝나는 마, 마지막에 갑자기 뭐 표정이 어? 뭐라든지 뭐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나서 다음 화가 막 궁금해져가지고 그걸 보고 싶어하죠. 아, 다음에 또 봐야지. 야, 다음에 어떻게 될까? 막 흥미진진하게 그렇게 궁금해서 미칠 정도로 관심을 끄는 장면으로 끝나야지만 시청률이 유지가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 드라마의 끝이 어떻게 끝날지를 다 압니다. 오늘 복음을, 수난복음을 다 들으셨지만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다 아시죠? 그렇다고 해서 그럼 이 구원의 드라마가 끝이 났을까요? 끝났을까요? 이 구원의 드라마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 구원의 드라마, 오늘 들으신 구원의 드라마는 사실 예수님께서 주인공이셨고, 그럼 연출가는 누굴까요? 연출가. 연출가는 따지고 보면 하느님이실 것 같습니다. 하느님. 하느님께서 연출을 하셨고 거기 주인공은 예수님이셨던 것이죠. 지금은 누굴까요? 지금은. 지금도 물론 연출가는 하느님이시고 또 예수님이실 수 있고 그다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성령이시긴 하겠지만, 근데 이 교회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어, 이 주인공은 그럼 또 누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들이 주인공 아닐까요? 우리들이. 우리들이 교회에 살아가고 예수님의 뒤따르기 위해서 있으니까 우리들이 주인공으로서 이제 매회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그렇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성령께서 내려오셔서 교회를 세웠던 주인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음 주인공들은 시간이 질러서 지나서 어떻게 돼요? 서로 싸워서 갈라지는 역할도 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슨 동방 정교회며 천주교며 성공회, 루터교, 감리교, 장로교, 또 뭐가 있을까요? 침례교, 또 뭐가 있죠? 뭐 저쪽 뭐, 뭐 몰몬교도 있고요. 뭐 제칠안식일교도 있고요. 우리나라에 오니까 뭐가 있어요?
신천지.
하나님 교회도 있고요. 하나님의 교회인가요? 그것도 있고요. 또 뭐가 있어요?
그리스도.
신천지도 있고요. 뭐 많습니다. 뭐 우리 교회도 신천지 뭐 찾아와가지고 뭘 한다고 그러시는데, 그래서 뭐 그러신가 보다 했습니다. 이렇게 어, 잘 찾아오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막 어때요? 그러면 사이좋게 지내느냐? 늘 사이좋게 지내는 아니죠. 좀, 좀 갈라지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주인공을 맡겠다고 막 그런 사람들로 넘쳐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도 다양한 사람들로 어, 드라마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전히 끝나지 않은 이 드라마를 주님의 뜻대로 마지막 날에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는 주인공이자 또 그에 따라서 움직이고 때로는 각본도 쓰는 사람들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성지주일에 음, 들으신 오늘 수난복음 말고 우리가 이제 성지가지를 축복하면서 이제 들었던 복음이 뭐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장면이잖아요. 그때 뭐라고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마르코 복음 십일 장 이 절 삼 절에 거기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지 않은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왜 그러느냐고 묻거든 주님이 쓰신다 하고 곧 돌려보내실 것이라고 말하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저는 이 말씀에 잠시 머물러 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쓰시고자 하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데요. 이 새끼 나귀는 한낱 미물이지만 만약에 이 나귀가 나귀가 누구를 태우고 가는지 만약에 안다면, 나귀가 그런 생각을 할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나귀가 누구를 내가 지금 태우고 갈 건지 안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기쁠, 나귀가 생각한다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나귀는 보통 어, 전 나귀 잘 동물원에나 가고 뭐 봤지 사실 실질적으로 나귀 기르시는 분들 안 계시죠? 옛날에 나귀를 기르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없죠. 당나귀 이런 거 잘 안 기르시죠? 뭐 제주도 나가면 뭐 많이 있던 것 같고 조랑말도 기르지만, 나귀가 하는 일이 뭐예요? 보통 짐을 싣고 사람도 태우고 다니는 그런 짐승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사실 태워야 되겠죠? 나중에. 그렇지만 운명은 아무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그 나귀가 누구를 태웠냐면 예수님을 태우는 영광을 누린 것이죠. 마찬가지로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들어간다면 어떨까요? 기분이 어떨까요? 상당히 큰 영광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모시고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당신이 예수님을 모시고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같이 모시고 들어가시오. 그러면 아우 저는 싫어요 이러실 거예요? 아니면 아 예, 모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상당히 큰 영광으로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끼 나귀는 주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쓰시고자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우리들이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즐겁게 만나고 또 친교를 위해서, 그런 위해서도 나오죠. 그러나 어쩌면 예수님께서 교우님들 한 분 한 분을 보시면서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요셉아, 베드로야, 마리아야, 내가 너를 택해서 쓰려고 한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처지와 능력을 다 알아보시잖아요. 그러니까 나귀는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쓰임새가 있듯이 우리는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능력을 지녔고요. 예수님께서 필요하신 일에 우리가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까? 내가 막, 막, 저 뭐야, 삼성 이재용처럼 돈이 많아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각자 각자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던 쓰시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실 것, 있을 겁니다. 지식이 있는 사람과 재력이 있는 사람, 기술이 있는 사람, 다른 사람을 잘 돕고 그 처지를 이해해주는 사람, 또 말씀을 잘하는 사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사람, 또 정리와 청소를 잘하는 사람, 또 하느님께 찬미를 훌륭히 드리는 사람, 이렇게 우리 모두는 주님이 쓰시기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어떤 일에 쓰시려고 선택하도록 우리를 내어드려야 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전도여행을 시작해서 하느님의 뜻을 완수하시는 성주간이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성주간이 시작되죠. 주님의 목숨을 시시각각으로 조여오는 그런 때입니다. 새끼 나귀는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지만 예수님을 처음으로 태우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을 마치고 다시 돌려보내집니다.
우리가 신비적으로 바라본다면 예수님은 어쩌면 하느님께서 쓰시는 나귀이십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낮은 자 되시고 많은 이들을 예루살렘이라는 구원의 종착역까지 태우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을 위해 목숨을 내어놓으셨지만 다시 하느님에게로 돌려보내지십니다. 그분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하느님으로 돌려보내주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쓰고자 하시면 그 쓰임새에 맞게 일을 마치고 주님께로 돌아갈 희망 속에 신앙생활을 합니다. 성주간과 이 성삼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예수님께서는 어쩌면 인간으로서 최고조로 무력함에 빠지게 될 날들입니다. 이날에 우리들은 새끼 나귀처럼 주님께 필요한 사람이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 주님께 필요한 사람으로서 선택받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훌륭한 기술과 능력이 없다 해도 주님을 위해 기도하는 데 쓰임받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동참하는 자, 구원의 드라마의 주인공이자 신앙생활과 기도생활로 주님의 선교에 필요한 자가 되어 주님께로 다시 돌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